이렇게 했더니 의대 갔어요. 이 습관 하나로 인생이 달라졌어요. 통계는 없고요. 맥락은 사라졌어요. 좋은 교육은 무엇을 하라가 아니라 어떻게 함께 머물까를 묻는 일이에요. 배움의 깊이보다 노출의 속도가 더 중요해진 시대, 교육의 본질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교육을 뒤집다. 자, 103동언니 김성곤 교수입니다. 아이를 잘 키우고 싶은 마음, 더 나은 교육을 찾고 싶은 그 열망, 어느새 자신을 몰아붙이게 되시죠. 저도 그 마음 충분히 잘 알고 있습니다. 요즘 SNS를 보면요, 교육은 더 이상 배움의 이야기가 아닌 것 같아요. 그것은요, 조회수와 팔로우를 먹고 자라는 불안의 시장이 돼버렸어요. 누군가의 자녀가 의대에 진학했다는 이야기는요, 금세 모든 부모가 따라가야 할 비결로 둔갑하죠. 단 한 명의 사례가 법칙으로 포장되고요, 그 아래는 조용하지만 깊은 조급함과 불안이 깔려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요, 교육 성공 포르노라고 부르고 싶어요. 교육의 언어를 빌렸지만 실제로는 부모의 불안을 자극하고 그들은 이익과 명예를 챙기는 산업적인 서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의대 갔어요. 이 습관 하나로 인생이 달라졌어요. 통계는 없고요. 맥락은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남는 건 자극과 감정뿐이라는 겁니다. 한 아이의 기적이 전국의 부모님들의 마음을 흔들고 결국 또 다른 불안을 낳고 있다는 거죠. 그 아이의 성공보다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할 것은요, 그 이야기를 그렇게 포장하도록 내버려둔 우리의 심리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감동이 필요했던 게 아니고요, 확신이 필요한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불확실한 현실 속에서 누군가의 성공담은요, 잠시나마 마음을 붙잡아주는 마취제가 아닐까요? 불안은 누구에게나 있지만 그 모양은 다릅니다. 심리학에선 이것을요, 사회적 학습된 불안이라고 부릅니다. 그 정보가 넘칠수록, 비교가 일상이 될수록 불안은 구조적으로 강화됩니다. 유튜브와 SNS는 그 알고리즘을 정확히도 파악하죠. 이걸 모르면 늦습니다. 다른 부모들은 이미 시작했습니다. 이 한 문장이 클릭을 부른다는 거죠. 그 클릭은 누군가의 수익이 될 것이고요. 아이의 고민은 콘텐츠가 되고요. 부모의 절박함은 매출이 되겠죠. 불안은 이젠 콘텐츠의 연료이자 경제의 자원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입시뿐만 아니라 양육 전반이 이 성공 포르노의 이 언어로 덮여있는 사실 알고 계세요? 이 한 문장으로 아이가 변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아이의 자존감이 자랍니다. 듣기엔 간단하고 달콤하시죠. 그러나 그 이면에는 완벽한 부모가 되어야 한다는 압박이 숨어 있어요.
아이의 성장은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피아제는요, 인간의 발달을 점진적 구조화라고 불렀어요. 쉽게 말하면 아이는 한 번에 바뀌는 존재가 아니고요, 같은 경험을 반복하며 조금씩 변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의 교육 콘텐츠는 그 복잡한 과정을 단기 자극으로 단순화합니다. 결국 변화가 없으면 부모는 죄책감을 느끼고요, 그 죄책감은 다시 다른 콘텐츠로 향한다는 거죠. 불안은 이렇게 시장으로 되돌아오고 있습니다. 이건 개인 크리에이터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각종 방송과 미디어도 불안을 콘텐츠화하는 공범이 되었습니다. 기적의 공부법, 엄마의 비밀, 공부머리의 신화, 이런 자극적인 제목으로요, 사람들을 불러 세운다는 겁니다. 검증되지 않은 말은 진짜 이야기로 자막 처리되고요. 시청률이 오르면 그건 곧 사실이 된다는 거죠. 사람들은 여전히 믿습니다. TV에 나왔으니까 맞을 거야. 저 사람은 유명하니까 다 맞는 말만 할 거야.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아이의 성장 스토리가 아니라 부모의 불안이 팔리는 장면이에요. 교육이 시장의 언어로 환원되면 지식은 가치가 아니라 상품이 됩니다. 그 순간 교육은 더 이상 성찰의 공간이 아니고요, 소비의 트렌드로 전락한다는 거예요. 한때 교육은 인간의 가능성을 탐색하는 철학이었습니다. 지금은 클릭수와 구독자 수로 평가되는 산업이 되었죠. 안타깝습니다. 배움의 깊이보다 노출의 속도가 더 중요해진 시대, 교육의 본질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교육은 원래 복잡하고 개인적이고 느린 과정이에요. 그걸 1분 영상이나 세 줄 요약으로 가르칠 수 있다고 믿는 순간 우리는 생각 대신 소비를 선택하게 되겠죠. 희망은 자극적인 조언에서 자라지 않습니다. 희망은 내 아이의 속도와 맥락을 이해하려는 부모의 인내에서 자라는 겁니다. 좋은 교육은 무엇을 하라가 아니라 어떻게 함께 머물까를 묻는 일이에요. 교육 성공 포르노는 결국 불안을 먹고 자라는 산업입니다. 부모의 불안을 팔고 아이의 시간을 수익으로 바꾸는 거죠. 그러나 진짜 교육은 팔리지 않아도, 클릭되지 않아도 한 아이의 호흡에 귀 기울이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육은 콘텐츠가 아니라 관계입니다. 성장은 알고리즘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그리고 부모의 역할은 그 시간을 함께 견디는 일입니다. 아이를 키운다는 건요, 이 불안의 시대를 함께 걸어가는 일이에요. 그리고 그 길의 교과서는 언제나 아이 자신이어야 하겠죠. 저 백삼동 언니 김성곤 교수는요, 항상 이런 문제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새로운 부모 교육에 대한 관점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백삼동 오픈 채팅방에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